자, 방정식 입자에 만족시키는 자연수 엑스와이의 순서쌍을 갖다가 구하시오라고 얘기했네. 보통 이차 방정식이란 문자 하나만 줄 텐데 이거 문자 하나 준 게 아니죠, 이거 지금. 그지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혼란스럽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는데 어, 치환이 일단 좀 보였으면 좋겠어요. 뭐냐? 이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y에 대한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로 묶어버리면 얘 삼 엑스 플러스 y 이렇게 나와버리겠죠. 그럼 얘가 large a나 이런 걸로 치환을 할 수가 있겠죠? 그러면 이 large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large a 마이너스 십일은 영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 이해 갔어요? 얘가 일, 이, 얘가 십일, 얘가 일, 얘가 마이너스, 얘가 플러스라고 해서 large a 값이 얼마 나와? 마 십일. 그 다음 large a 값이 얼마 나와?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와버려. 아, 마 십일? 아니지, 플러스 십일. 플러스 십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와버리겠지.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 근데 엑스와이가 자연수라고 얘기했지? A가 첫 번째 경우 십일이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. 두 번째 경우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는 경우를 갖다 얘기하고 싶은데 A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치환했던 게 삼 엑스 플러스 y잖아. 그래서 얘를 갖다가 잠깐 환원을 하면은 요렇게 삼 엑스 플러스 y, 여기도 삼 엑스 플러스 y, 이거 두 개 놓고서 연립할 생각하지 마. 연립하는 게 아니죠, 이건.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엑스와이 값을 구하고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엑스와이 값을 구하라는 거지. 근데 물어볼게. x하고 y가 자연수인데 삼 엑스 플러스 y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? 자연수끼리 덧셈 뺄셈인데 나올 수가 없겠죠. 이해 가냐 안 가냐? 이해가? 그러니까 두 번째 경우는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. 그럼 이 첫 번째 경우만 가지고 x값과 y값의 순서쌍을 갖다가 우리가 매겨보면 된다 이거야. x가 일일 때 y값은 팔 나올 것이고 x가 이일 때 y값은 오 나오고 x가 삼일 때 y값은 이 나오는데 x가 사라면 y값은 마이너스 일이 나온단 말이지. 이후부터는 y가 x가 너무나도 커지기 때문에 y가 어떻게? 작아질 수밖에 없겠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? 뭔 말 하는지 알겠어? 그러면 몇 개다?
세 개.
세 개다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여기 깨알같이 이거 잠깐만 볼게요. 아니, 선생님 잠깐 봐봐. 심한 문제에서나 뭐 나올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 어렵지 않은 논리니까 잘 생각해봐. x랑 y랑 정수가 아니라 자연수라고 가정해 볼게요. x랑 y랑 자연수입니다. 아니, 정확하게는 음이 아닌 정수예요. 음이 아닌 정수예요. 음이 아닌 정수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음이 아닌 정수니까 영이랑 자연수 포함하자는 얘기지. 이거 x 플러스 y는 어떻게? 십 이렇게 나오죠? 고등학교 대수가 이런 느낌이야. 니들한테는 그냥 x 플러스 y가 십이지만 고등학생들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중학생들도 충분히 대답할 수 있어요. x값의 범위 어떻게 나와? 엑스와이가 음이 아닌 정수일 때 x값의 범위는?
x, y가 자연수일 때, 음이 아닌 정수일 때, 음이 아닌 정수일 때 x값의 범위는
영보다 크거나.
음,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당연한 거고. 영보다 크거나 같고. 생각을 한번 해봐. 둘이 더하는데 둘 다 자연수지. 둘 다 더해서 자연수 십이 나오려면, 그렇지. 뭐보단 작다? 어?
싫어.
십이죠. 십. 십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돼야 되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안가? 그런 식이 되는 거야. 뭔 말 하는지 알겠어? x가 십보다 크면 y가 음수 나와야 되는데 y도 자연수라며. 말이 돼, 안 돼? 말이 안 된다는 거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십니까? 오케이. 그 다음 몇 번? 미안.